자, 편성 방법은 제가 녹화를 이미 거의 다시 하는 거라서 편성이 다 돼 있는데, 기지항공대의 전투 방식은 항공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전투기가 반드시 아니면 반드시라고까지는 아니, 안 하겠지만 되도록이면 가급적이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음, 그리고 기지항공대의 전투 순서가 한 항공대당 두 번씩 전투를 하는데 일 항공대 일 차, 일 항공대 이 차, 이 항공대 일 차, 이 항공대 이 차 이렇게 전투를 하기 때문에요. 항공전이잖아요. 그래서 전투를 할 때마다 적의 제공 전투도 깎아먹어요. 그래서 일 항공대는 제공권을 좀 많이 챙겨주고 뒤로 갈수록 제공권보다는 공격력을 많이 챙겨주는 방식으로 갑니다. 물론 육에 사 해역에서는 어차피 한 개 부대밖에 안 보내, 보낼 수 없, 일 항공대밖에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전투기를 하나를 넣었어요. 보통은 일 항공대에 전투기 둘에서 셋, 그리고 이 항공대 전투기 하나에서 둘, 삼 항공대 전투기 하나, 나머지는 육공을 넣습니다. 육공이 모자라면, 육상 공격기가 모자라면 공격기나 폭격기를 넣어야 되는데 당연히 수치가 높은 공격기가 유리하고요. 좋은 비행기일수록 뒤쪽 항공대에 배치하는 게 유리합니다. 왜냐면 뒤쪽에는 적의 제공 항공권이 많이 약하게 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효과적인 공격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편성을 하시면 되고, 편성할 때 또 주의할 점은 전투기를 무조건 위로 올려야 됩니다. 전투기 혹은 대형 비행정 이런 애들을 위로 올려야 합니다. 왜냐면 공격기, 육상 공격기, 함상 공격기, 함상 폭격기 얘네들은 공격을 할 때 격추를 받죠. 그럼 데미지가 떨어져 감소하는데 공격을 하지 않아도 격추되는 경우가 있어요. 뭐냐면은 아군 기지 항공대가 적의 공습을 받아서 피해를 입으면 비행기가 격추가 돼요. 근데 그 기준이 일 번 슬롯부터 깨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육공을 올렸다? 그럼 일 번 슬롯부터 깨져요. 많이 깨지면은 한 개, 두 개밖에 안 남아. 근데 이거 이 상태로 전투에 들어가면 데미지도 안 날 뿐더러 얘네도 격추를 당해서 영 슬롯이 됩니다. 숙련도가 초기화돼요. 그렇기 때문에 숙련도가 초기화될 일이 없는 전투기를 일 번에 올리는 거고요. 편성은 위에서부터 전투기 두 개 정도, 그 다음에 나머지 육공. 기지항공대가 많다면 강력한 유닛을 뒤쪽에, 앞쪽에는 전투기 위주로 배치하시면 되세요. 배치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팻말이 있어요. 이 팻말, 기지항공대가 뭘 할 거냐를 명령을 하는 건데, 기본적으로는 대기 상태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출격을 했다? 그러면은 적이 공습을 때리면 비행기들이 좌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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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려나갑니다.
두 번째는 출격이에요. 기지항공대로 아군 전투를 도와주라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출격을 하면 기지항공대가 도움을 줄 곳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물론 공습을 받으면 전투기 비행기들이 주르르 갈려나갑니다. 내 자원도 같이 갈려나가. 방공! 적의 공습을 막도록 명령을 하는 거예요. 물론 방공을 할 때는 국지전투기, 국지전투기가 유리를 하고요. 다만 문제점은 방공을 해버리면은 이 항공대 두 번을 지원할 수 있는 항공 일 개 항공대가 전부 다 방공으로 돌아가. 그러면 아군의 공격력이 줄어드는 거죠. 그런데 어려운 해역 같은 경우는 항공대 전부를 보스방에 다 박아도 깰까 말까야. 그런 상황에서 공습은 오고. 그래서 보통은 방공은 잘 안 쓰입니다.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안 쓰여요. 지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쓰긴 했는데, 왜냐면 거기는 보스방을 기강대로 깨는 맵이 아니라서 쓰기도 했는데 이제 마트 때는 또 안 쓰기도 하고 방공은 잘 안 써요. 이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지난 이벤트 때 그런 것도 있었죠. 방공을 사용을 해서 적의 공습을 피해 영으로 막아야만 적이 약화되는 기믹이 있기도 했고, 그 다음 토피. 토피 같은 경우는 기지건 뭐건 내 알바 아니고 비행기들만 살려라 해서 적이 공습을 왔을 때 비행기는 멀쩡합니다. 다만 기지는 깨져요. 자원이 나가죠. 의미가 없어. 휴식. 아, 이거 또 설명 안 했네. 휴식 같은 경우는 기지항공대 같은 경우도 카무스처럼 피로도가 쌓여요. 주황색, 빨간색 피로도가 쌓여요. 뭐 자세한 효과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아마 피로도가 쌓이면 전투 능력이 떨어지겠죠. 그렇게 피로도가 쌓였을 때 휴식으로 돌리면 피로도 회복이 빨라집니다. 그러나 휴식으로 돌려놔 버리면 보크사이트의 자원 회복량이 감소돼요. 삼분의 일짜리가 더 떨어져. 얼마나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떨어져. 그렇게 되면 휴식도 의미가 없어요. 기항대가 피로도가 생겼다? 그냥 쉬다 오세요. 카무스 피로도보다 덜 생기는, 덜 생겨. 그냥 쉬다 오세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출격 쓰시면 돼요. 자, 편성은 이 정도로 하고요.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하죠.